부하, 태연, 레드벨벳, 블랙핑크, 트와이스, 에스파, 있지 등 인기 여 아이돌들이 찾는 국내 최정상 스타 네일 아티스트 신탐이나 신꼼꼼 햇님언니 3인이 추천하는 대한민국 1등 젤네일 우와우입니다. 요즘 젤네일 제품들 중에서 디자인과 부착력 부분에서 입소문을 타고 있는 우와우 젤네일. 2세대 젤네일 디자인 중에서 글리스터와 선셋 블러셔 후기입니다. 고급스럽고 청량한 디자인에서부터 부착력, 지속력까지 기호를 딱 맞춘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아이돌 네일 아티스트 추천하는 제품답게 올해 우수 브랜드 대상 1위, 소비자 만족 브랜드 대상 1위, 네일 아티스트 브랜드 선호도 1위, 대한민국 1등 국민 젤네일 우와우입니다. 1세대보다 탄력과 유지력 면에서 더 진화되었다는 우와우 2세대 젤네일, 베이직한 컬러부터 엣지 있는 디자인까지 다양한 젤네일 컬렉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기 여 아이돌 분들이 찾는다는 스타 네일 아티스트 분들, 신탐이나 신꼼꼼 햇님언니 3인의 아티스트 분들이 추천한 제품이라고 하니까 사용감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영롱하고 고급진 글리스터 디자인입니다. 마블이 있는 선셋 블러셔도 함께 왔습니다. 우와우 2세대 셀프 젤네일의 예쁜 박스 안에는 22개 피스의 젤네일 strip과 네일 파일, wood stick, prep pad 두 장이 담겨 있습니다. 글리스터는 어떤 각도에서도 빛나는 다이아처럼 아름답고 반짝이는 여성스럽고 우아하게 표현한 글리터 그라데이션 디자인입니다. 프로 네일샵의 리얼 젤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답게 젤의 퀄리티가 다르게 보였던 우와우 젤네일. 다 붙이셨다면 우와우 2세대 셀프 젤네일의 짝꿍은 바로 프리미엄 젤 램프입니다. 우와우 프리미엄 젤 램프는 2세대 젤네일에 최적화된 램프로 저자극 테스트를 거친 제품입니다. 사용 설명서와 젤 램프와 USB 케이블이 담겨 있습니다. 5핀 USB 케이블 제품이고 컴퓨터나 보조 배터리 등 전자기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42g의 미니 사이즈로 가볍고 컴팩트한 램프가 적당한 너비와 높이를 가지고 있어서 페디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시원하고 청량하면서 우아한 글리스터 디자인과 빛에 따라 푸르게도 보랏빛으로도 은빛으로도 다채롭게 빛나서 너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우와우 2세대 셀프 젤네일의 가벼우면서도 적당한 볼륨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손톱이 텁텁하지 않고 라이트한 사용감을 가진 우와우 젤네일. Airing 젤 원료로 만들어져서 덕분에 산소 투과율에 도움을 받아서 편안하게 부착 후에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무엇보다 들뜸없이 깔끔하게 부착되는 것과 영롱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이 마음을 완벽하게 훔쳐갔습니다. 사용감에서부터 디자인까지 기호를 딱 맞춘 반경화 셀프 젤네일 추천해드릴게요. 2세대 젤네일 리뉴얼 런칭 한 달 만에 10만 개 판매가 돌파했고 샵에서 받는 퀄리티를 집에서 단 1분 만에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부하.